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국립익산박물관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개관을 했는데요. 이 익산박물관은 익산 미륵사지와 그리고 가까운 익산 왕궁리 유적에서 출토된 많은 유물들을 소장 전시하고 있죠. 백제의 수도가 한성에서 웅진으로, 웅진에서 사비로 천도를 했는데 이 무왕 때에는 이 익산을 수도 못지않게 개발을 했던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뭐 오늘날로 치면 행정 수도인 뭐 세종시에 버금가는 그런 도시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미륵사지에서는 아주 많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녹유를 입혀서 구운 그런 기와들이 많이 출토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기와들은 다 건축물의 서까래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서까래 끝부분에 장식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그런 녹유 서까래 기와들입니다. 그런 기와들을 아주 고급스럽고 또 이 미륵사지를 중심으로 해서 녹유 서까래 기와가 아주 많이 제작돼서 장식 기와로 활용됐기 때문에 특별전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녹유 서까래 기와의 어떤 사용처, 그 다음에 아름다움, 또는 장식적인 미, 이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기 위한 어떤 특별 전시 같은데요. 어쨌든 익산 미륵사지에서는 상당량의 녹유 서까래 기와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편으로 된 많은 녹유 서까래 기와들이 나왔는데요. 얼마나 많은 양이 출토되었는지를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한 장소에 집중적으로 모아서 볼 수 있도록 해 놓은 것 같습니다. 특히 미륵사지는 크게 세 개의 구역으로, 다시 말해서 미륵 삼존에 어울리도록 가람을, 그러니까 건축 구조를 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중원을 중심으로 동원과 서원으로 나눠져 있고, 중원은 목탑을 중심으로 가람이 구성되고 동원과 서원은 석탑을 중심으로 가람이 구성되었는데, 그 구성된 가람마다 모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녹유가 있는 녹유 서까래 기와를 만들어서 장식을 한 걸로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찰에서는 보기 힘든 아주 화려한 그런 외관을 형성하고 있었고, 또 신도들이 이 사찰 안에 딱 들어오면 이 녹유된 기와가 장식된 건물을 보는 순간 그 아름다움에 또 화려함에 아마 절로 탄성을 자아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얼마나 많은 양이 출토되었는지를 우리가 현재 전시되고 있는 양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녹유 석가래 기와를 자세히 보면 연꽃잎을 아주 볼륨감 있고 부드럽게 표현을 했고, 그리고 그 주변 외곽에도, 그러니까 측면에도 시유를 해서 녹유를 입혔습니다. 얼만큼 정성을 들였고 화려하게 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지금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녹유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연꽃잎이 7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8개로 연꽃잎이 구성되는데 독특하게 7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장인의 어떤 표현 기법상의 실수인지 아니면 7개를 진짜로 구성하기 위한 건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8잎이 아니라 7잎입니다. 어쨌든 연화문이라는 게 예전에는 불교적인 또는 불교적인 그 조형물에만 새겨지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사실은 이집트에서 기원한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와 그 이후에 보편적인 하나의 문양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미륵사는 녹유 석가래 기와가 폭넓게 활용된 사찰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